자, 비트시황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지속적으로 저점 낮추고 있었죠. 저점 계속 낮추고 있었는데 여러분들에게 어제 방송에서 여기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와, 이거 진짜 괜찮은 방송, 괜찮은 반등에서 진반등이다. 그리고 여기서 더 올라가면, 여기까지 올라가면 찐반등이다 했는데 이제 찐반등 라인까지도 올라왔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린 거 찐반등 맞습니다. 이거는 찐반등이에요. 저점을 낮추는 상태에서 급등한 거기 때문에 긍정 중에 긍정이다. 떨어지는 와중에 급하게 올랐기 때문에 긍정 중에 최고 긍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괜히 저점 지키다 올리는 것보다 이렇게 더 떨어지면서 나오는 이 매도세를 밟고 올라가는 최고 찐반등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찐반등 나왔어. 이 찐반등이 어느 정도 찐반등이냐? 네 시간 번호 보시자면 지금까지 이렇게 떨어지고 있었던 하락 채널 싹 다 무시하고 세게 올라왔고요. 그 뒤에 있었던 이 횡보자리, 이것도 나름 횡보 길었어요. 이것도 거의 삼 주 길었죠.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 이 횡보했었던 이 횡보 라인 상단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엄청나게 머리 박았는데 그 자리에서 지금 머리 박고 가만히 있습니다. 현재 매물대에 딱 걸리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 전 횡보짜리 상단까지 올라왔을 정도로 중기 추세를 변화시켰습니다. 이제 중기 추세가 지금까지는 하락이었다가 지금은 중립으로 변했습니다. 중기 추세의 중립이다. 더 이상 이제 최저점을 깨는, 이런 최저점을 깨는 것은 웬만하면 한 달 안에는 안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렇게까지 세게 올렸으면 한 달 안에는 여기 이만 사천팔백이십 불 여기 깰 일은 거의 없다. 와, 그만큼 이제 안정적입니다. 이게 중기 추세 중립이에요. 저점을 웬만한 기간 안에는 한 달 안에는 안 깬다. 이런 안정성이 보장이 됩니다. 이런 안정성이 딱 생기게 되면 뭐 하겠어요? 알트 사겠지. 지금은 이래서 알트가 또 순환매가 돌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알트코인 이제 전부 다 분석해 드리면서 알트코인 저점에서 나오는 이 반등 매매, 이, 이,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무빙이 나올 것 같아서 어제 다 봤죠. 그런 무빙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나오고 있어요. 알트 순환매가 살살살 돌고 있는데 지금이 이제 돌기 시작했어. 이제 이제 돌기 시작했습니다. 우리의 비트코인이 여기서부터 이제 슬 조정에 대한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위에 얼마나 올라가더라도 거의 뭐 삼만 불 근처에서 매물대도 있고 지금도 매물대인데 우리가 봐야 할 건 여기서 이 뒷무빙 예측은 어렵습니다. 죄송하지만 어려워요. 어려워. 이거는 나는 예측하지 않겠고 여러분들에게 이거 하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비트가 이 자리에서 이렇게 버티잖아? 이렇게 버티면 사. 뭘? 알트를. 알트 단타 칠만 합니다. 여기 위에서만 버텨도 됩니다. 위에서만 버텨도 되고요. 아니면 떨어지고 반등 나와서 버텨도 됩니다. 이것만 나와도 제가 보기에는 알트코인 아, 다시 한 번 더 잠시 붐이 일어나지 않을까. 정말 좋아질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좋아질 거다. 근데 얘가 여기가 여기서 계속 올라가면 어떡해요? 그러면 조금 찔딱찔딱이야. 알트코인들이 수급이 조금 덜 들어가. 지금 사는 거 지금 사면 안 되나요? 지금 사는 건 이거를 패스한 거예요. 이 리스크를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 이렇게 one way로 세게 올라가면 조정이 이렇게 한 번씩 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씩 나올 수 있어. 이거 나왔을 때 하락도 존재합니다. 이게 안 나올 거라고 믿는 거야. 지금 알트코인 사는 거면 이렇게 하고 이걸 버틸 거다. 혹은 이렇게 살짝만 떨어지고 버틸 거다. 이거를 믿으시는 분들은 지금 사도 돼. 이거를 믿으면 지금 사시면 되고요. 아니면 내가 조금 더 보수적이다. 보수적이면 이렇게 떨어지든지 뭐든지 무빙 나오고 그 다음에 나왔을 때 사는 게 무난합니다. 저는 올라가는 중에 샀어요. <laughs> 여기서 샀어요. 여기서, 여기서 샀습니다. 여기서 그냥 소액으로 음, 소액으로 샀고요. 멤버십 분들한테는 뭐 샀는지 알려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하여튼 지금은 너무 많이 올랐어. 나는 여기서 사가지고 좀 괜찮은데 난 떨, 좀 떨어져도 괜찮아. 지금 수익이 한 삼 퍼센트 되거든요. <clears throat> 수익이 삼 퍼센트라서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당장 들어가겠다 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높습니다. 나보다 리스크가 높아. 손절 라인 더 길어지니까. 지금 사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고 횡보하는 것만 나오고 나서 기다리고 살아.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아마 내일, 내일 아침이나 내일 아침이든지 내일 점심이든지 그때까지 좀 버티는지만 봐봐요. 버티는 거 보고 그때 바닥에서 기고 있는 이 떨어지고 이, 이, 이 하고 있는 요, 요렇게 되어 있는 애들 사면 아, 무난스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 장투는 언제 해야 되나요? 언제든지 사시면 됩니다. 지금 이미 저렴하다. 프리더님 알트더 가입 감사합니다. 비트 시황 깔끔하죠? 지금 여기서 더 올라가면 한 삼만 불대 매물대 있고요. 지금 그냥 매물대라서 지금 조정받아도 뭐 이상치 않고요. 그런데 또 웃긴 건 올라가도 이상치 않아요. 참 이상한 말이죠. 그 말은 뭐다? 지금 자리 예측 어렵다. 여기서 이거 추가 파동 나오는 거 어떻게 예상해? 지금 바닥을 저점 갱신했잖아. 저점 갱신하고 그냥 원웨이로 올라가는 걸 이거 어떻게 맞춥니까? 이거 못 맞춘다. 그 정도는 제 실력 부족입니다. 이 정도까지는 난 못 맞춰. 실력 부족이니까 요거는 필요 없고요. 그림 그리는 거 필요 없고 이 자리에서 뒷무빙이 어떤 무빙이 나오면 대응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여기서 내일까지도 막 버틴다 그러면 알트코인 사셔도 되고요. 아니면 어, 조정 나왔다. 어, 나오면 나온 대로 기다려. 조정 나오고 버티기 시작하면 이제 그때부터 바로 하면 돼. 첫 반등은 이때부터 나올 거야. 아, 코인덕님 코인덕님 평소라면 이렇게 떨어지고 이렇게 버티고 올라가면 산다며요. 그거는 밑에 자리였어. 그거는 밑에 자리였고 이건 찐반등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이미 이 자리에서 순환매 돌 거야. 짧게 순환매 짧게 돌 거거든요. 그때 하루에서 이틀짜리 단타 한번 쳐봐라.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런 거 들어갈 만한 장이 이제 곧 열린다. 곧. 아, 이제 업비트 보세요. 지금까지 제가 업비트 보지 말라고 했었죠. 삼천오백만 원 밑에서는 업비트 보지 마라 하면서 여러분들 한 며칠 동안 업비트 보지 마라 했는데 이제는 제발 업비트를 봐. 정신 차려. 어, 오줌 눌 때도 어? 그 화장실 갈 때도 이거 챙겨가. 핸드폰 챙겨가. 챙겨가서 아, 보고 여성분들 화장실 가실 때 어, 가실 때 꼭 핸드폰 챙겨 가셔가지고 이제 인스타그램 쇼 인스타그램 릴스 그만 보시고 업비트 한 번씩 보세요. 이제는 업비트 봐도 돼. 업비트 계속 보면서 어떤 alt가 이쁜지, 비트가 계속 올라가는지, 매수 타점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지속적으로 판단해도 되는, 이제는 다시 지켜봐도 되는 자리가 왔습니다. 정말 좋은 자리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요. 진입 타점에 대해서도 아까 전에 알려드렸다시피 기다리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고, 난 여기서 난 여기서 들어갈 거야, 난 여기서 그냥 옆으로 그냥 버틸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대응하시고요.
저희 멤버십 분들은 이제 밑에서 대응했습니다. 밑에서 뭐 코인덕 방송 이렇게 있죠. 코인덕 방송 커뮤니티 들어가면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이렇게 열다섯 시간 전이죠. 열다섯 시간 전이면 아마 새벽 다섯 시입니다. 새벽 다섯 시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찐반등 나왔어요. 알트가 너무나도 약세니까 초단타 저점잡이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제 그때 이야기하고 이십 일 어제죠. 어제 알트코인 전수조사 했을 때 이쁜 애들 상단에 있었죠. 이 이쁜 애들 중에서 딱 두 개 샀다. 어떤 거 샀냐? 모스코인이랑 아이콘 들어갔습니다. 모스 아이콘. 여기 보시면 모스랑 아이콘 그리고 평단가까지 이렇게 해서 알려드려서 알트더 구독하신 분들은 아마 좀 미리 보셨을 거고요. 알트도 구독 안 하신 분들한테도 제가 올려드렸어요. 똑같이 열다섯 시간 전에 두 개 샀다. 두 개 샀는데 혹시나 보고 싶으면 가입하셔서 보시고, 가입 안 하시더라도 이 중에서 한, 이 중에서 두 개니까 이 중에서 두 개니까 일곱 개 중 두 개니까 원하시는 대로 해라 라고 이미, 이미 멘트를 다 쳐줬어. 저점잡이 하셨을 거였으면 이때 이미 열다섯 시간 전에 들어갔어야 됐고, 열다섯 시간이 지난 지금은 손절 라인이 너무 길어지니까 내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 손절하면 여러분들 마이너스 팔 퍼센트입니다. 너무 세. 점점 세죠. 그래서 손절 라인이 길어지니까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은 아쉽게도 조금 더 보수적으로 좀 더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이때도 또 요런 또 귀여운 행동을 하나 했습니다. 매수 평단가 있죠? 이거만 안 가렸어. 매수 평단가 안 가렸어. 일부러. 댓글에도 제가 남겨놨습니다. 매수 평단가 일부러 안 가렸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이 일곱 개 중에서 이 가격 근처 이내였으면 아마 저랑 똑같은 거를 사시지 않으셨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커뮤니티 가입은 이제 채팅창 왼쪽 하단에 달러 표시 있거든요. 달러 표시 누르고 중간 거 누르면 멤버십입니다. 아니면 커뮤니티에도 이거 링크 있거든요. 이런 링크 누르시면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비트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요거 평단가 들어간 거는 뭐 조금 다른 거 안 들고 있다. 다른 거 하나도 안 들고 있다. 그럼 계속 제가 현금 현금 했었죠. 현금 현금 했는데 조금 들어갔습니다. 조금 들어갔어요. 완전 다 때린 건 아니고 조금 들어갔습니다. 네. 에이 가라. 오케이. 뭐 수익률도 작어. 다른 애들 다 올라갔는데 얘는 안 올랐어. 좀 덜 올랐어. 비트코인 캐시만 가고. 자, 요것으로 금일 비트시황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매매할 때 도움 되시면 좋겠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거 이제 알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덕 방송의 메인 컨텐츠 중에 하나죠. 업비트 랭킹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상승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그리고 거래대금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보면서 현재 총 열 개의 코인을 통해서 어떤 코인이 올라가고 있는지, 지금 알트코인이 어떤 애들이 올라가고 있는지 수급에 대해서 보는 시간입니다. 자, 그러면 열 개의 코인을 보면서 현재 비트코인 시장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일 등 비트코인입니다. 아하, 아직도 거래대금 일 등이 비트. 조금 아쉽죠? 근데 거래대금 일 등이 비트일 수밖에 없습니다. 상승률이 묻혔거든요. 여기 보시면 아홉 시부터 해가지고 요거 쭉 올랐는 거 삼 퍼센트죠? 삼 퍼센트 오른 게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오르고 있어가지고 거래대금이 찬찬찬찬찬찬 하면서 거래대금이 쭉쭉쭉 늘어나가지고 우리의 비트코인이 거래대금 일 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승준의 알트코인, 알트덕 감사합니다. 또 이래가지고 비트코인이 계속 상승하면서 최저점 대비 십칠 퍼센트, 십칠 퍼센트짜리 찐반등 나오면서 추세를 바꿔버렸기 때문에 거래대금 일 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비트가 이렇게 먼저 보여줘야 돼요. 원래 이런 겁니다. 비트가 먼저 보여주고 상승을 보여주고 시장이 안정화되었다라는 걸 보여주면 알트가 순환매장이다. 순환매장 무조건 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거 더럽게 뺐거든. 자, 이거 봐. 아, 카바 말고 미륵구 이런 거. 사월 달부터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도지코인 사월 달부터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대다수 코인들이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대에서 빌빌거리고 있습니다. 다들 많이 뺐어요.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십삼 년도 이십삼 년도 일월 일일 가격으로 다 회귀해버렸어. 회귀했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다시 안정화되면서 one way로 그냥 쭉 떨어졌죠. 제대로 된 반등도 별로 못 줬어. 이쪽은 그냥 떨어지기만 했어. 이렇게 미친 듯이 한 방향으로 떨어지면요, 반등도 한 방향으로 나옵니다. 가장 기본적인 차트 이론 중에 하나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알트코인장 이렇게 쭉 떨어졌던 거 이제 회복하는 애들이 많이 많이 등장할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어제 알트코인 전수조사, 전수조사 했죠. 그런 것처럼 이제 하나하나씩 출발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거래대금 일 등이 비트코인이지만 조만간 비트코인이 살짝 내려와서 횡보하거나 지금 자리에서 횡보하거나 살짝만 옆으로 가면서 기회를 주잖아? 그러면 저는 알트코인들 먹을 거 많다, 냠냠냠냠냠냠냠 할 게 많다라고 생각합니다. 참고하시고 알트코인들 지속적으로 이제 보세요. 그 전까지는 내가 알트코인 업비트 보지 말라고 했는데 이제는 지속적으로 봐라. 꼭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일 등 받고요. 거래대금 이 등 스택스입니다. 스택스가 거래대금 이 등인 이유는 아, 많이 올려서 그렇습니다. 야, 오십칠 퍼센트 상승. 스택스 왜 이렇게 많이 올랐을까요? 대단하죠, 스택스? 왜 많이 올랐을까? 뒤지게 떨어졌거든요. 원래 이런 겁니다. One way로 그냥 뭐 답도 없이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올라온 거 많이 올렸지만 떨어진 거 대비해서 그나마 많이 올린 거 아닙니다. 이거 떨어진 거 봐. 이게 답이 없다고. 중간에 뭐 이런 반등은 좀 의미 있는 반등이지만 그거 아니면 쭉 떨어진 것만 보더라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그냥 이렇게 one way로 떨어지면 one way 반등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트코인 보라고 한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떨어지는 애들은 웬만하면 안 사느냐면 좀 도박입니다. 떨어지고 있는 애들은 좀 도박이고 그나마 버티는 애들로 여러분들에게 어제 추천해드린 거였어요. 스택스 지속적으로 반등 잘 나오고 있어서 거래대금 이 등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택스처럼 이렇게 불꽃 반등할 친구들이 많이 많이 등장할 거고 전부 다 불꽃 반등 대기 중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기 중이다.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래대금 삼 등 리플입니다. 아하, 리플코인 차트는 이뻐요. 차트는 이쁘지만 얘가 얼마 떨궜죠? 사월 달부터 여기 사월 달이야. 아, 이게 사월 달이야. 칠 퍼센트 떨고. 남들 봐. 남들, 남들 이거 개판 치고 있을 때 봐봐. 남들, 남들 다 이게 죽 쓰고 있잖아. 다들 싹 다 죽 쓰고 있을 때 리플이는 죽 썼다, 죽은 안 썼다? 리플이는 죽을 안 썼죠. 그래서 리플이가 그냥 그저 그런 겁니다. One way로 미친 듯이 떨어졌던 애들이 지금 반등 치는 장이지 수급이 일단 여기로 몰리지 지금 리플 수급의 때가 아닙니다. 리플은 이미 그 전에 올렸잖아.
오월 달부터 먼저 올렸잖아, 이십육 퍼센트. 그래서 리플이 지금 좀 약세입니다. 그래도 전체적인 네 시간 봉으로 중추세 흐름상 이쁜 건 확실하다. 이쁘기 때문에 리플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비트코인이 안정화됐기 때문에 알트코인 뭐 살까 했을 때 이미 사랑에 빠진 리플에 투자하신 분들이 많아서 거래대금 삼 등이 리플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대금 사 등 플로우입니다. 아, 어제 플로우 안 좋게 봤었거든요. 플로우를 안 좋게 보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요거 때문이에요. 이렇게 나머지 애들은 떨어지고 횡보하고 이, 이 이거였습니다. 하지만 플로우는 떨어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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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아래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이러면 저는 웬만하면 안 삽니다. 이런 거는 제 기준이 아니에요. 너무 도박스러워. 너무 최저점 매수스러워. 그래서 저는 매수는 안 들어갔지만 플로우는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이십이 퍼센트 올렸어요. 그래서 거래대금 사 등입니다. 자, 거래대금 이 등, 거래대금 사 등. 계속 떨어지고 있었던 one way로 떨어지고 있었던 애들이 펌핑 나오는 장 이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십 일에도 몇몇 애들 펌핑 시작했는데 이제 하나하나씩 더 출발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출발하고 있어. 여러분들의 차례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수이 수이 수이코인, 비트코인 영향받고 살살살 올라가고 있는데 이미 그 전에 올려서 그런가? 그 전에 이미 좀 펌핑이 나와서 그런지 조금 약세입니다. 비트랑 좀 따라서 가지 않아요. 수급이 조금 몰리지 않습니다. 수이코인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나 이러면 수이 살 것 같아. 한 번만. 지금은 수이의 차례가 아닙니다. 지금은 계속 떨어지고 있었던 애들이 반등치는 차례이기 때문에 수이 쪽으로 수급이 안 몰려서 그런 것 같아요. 거래대금은 오 등이지만 수급이 좀 덜 몰려서 못 가는 것 같은데 그냥 수급이 안 몰릴 거면 조금 떨어졌다가 다시 이쁜 자리 잡고 반등친 애들 다 반등치고 나면 저는 그때 수이가 출발하면 정말 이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를 위해서 수이코인이 좀 조정 나오고 조금 빌빌 기었으면 좋겠네요. 수이코인에 대한 그냥 개인적인 포트폴리오였고, 신규 상장 코인 좋아하시는 분들 수이코인 빠는 사람 많거든? 왜? 제이의 앱토스라고 유튜버들이 이미 싸질렀어. 유튜버들이 이래서 적당히 반만 밀으라는 거야. 입으로 떠든 게 많아. 입으로 싸지는 게 많아. 이때부터 상장하고 얼마 안 됐을 때부터 가볍다, 무조건 간다, 수이 수이 수이코인 아비트럼 가는 거 봐라, 무조건 간다 하면서 사람들에게 호재, 호도했죠. 그런데 다 틀렸어. 최민견님 알트덕 구독 감사합니다. 덕덕. 저는 여기서부터 계속 떨어진다고 했는데 그냥 뭐 뉴스 좋아하고 그냥 분석 좋아하는 사람 여기서 그냥 매수 때려라 뭐라고 했죠. 그래서 다 같이 물렸어. 다, 다 같이 물린 상태에서 떨어졌을 때 뭐라고 했겠어? 그 유튜버가 모아가세요, 모아가 모아가 라고 했, 했고 바닥에서 지금 반등 많이 나왔죠. 삼십칠 퍼센트 반등 나왔으니까 역시 수익코인 갑니다. 여러분들 저도 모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금 지금은 손해겠지만 올라가면 됩니다. 제이의 앱토스입니다. 지금 막 이랬었죠. 그랬기 때문에 지금 빨고 있는 사람 많아서 신규 상장 코인에 이제 덫에 걸린, 유튜버에 덫에 걸린 사람들이 많아서 거래대금 오 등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인 시장 참 신기하죠. 거래대금 이, 거래대금 삼 등 리플은 사랑 때문에 올라가는 거고요. 거래대금 오 등 코인 수익 코인은 유튜버들 때문에 거래대금 높은 겁니다. 참 웃긴 우리의 코인 시장이다. 그럼 상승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보겠습니다. 상승률 일 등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이렇게 미친듯이 오른 이유는 이디엑스 거래소 때문이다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이디엑스 맞나? 이름 한번 볼게요. 아, 이디엑스 거래소 맞네. 미국 월스트리트가에서 만든 코인 거래소에 비트코인 캐시 상장됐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다시피 비트, 이더, 그리고 라코, 라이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이게 네 종이 상장되어 있는데 여기에 비트코인 캐시가 걸려서 그런지 좀 올라갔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실 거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비트코인 골드. 자, 이거 보이시죠? 이거 왜 올라갔게? 비골이 왜 갔을까? 비케, 에스브이가 왜 갔을까? 개인적으로 그 이름빨이지 않나. <laughs> 아, 이거 코인 시장 먹힌다니까? 조금 무지성 같아 보이지? 이거 맞다니까? 웬만하면 맞아. 이름빨이야. 비케가 가니까, 어, 비케가 가니까 조금 이름 비슷한 거 가나? S, 에스브이, 아, 아, 골, 골드, 아, 이런 걸로 누른 거다. 개인적으로 이름빨입니다, 이거. 아, 난 그래 생각해. 그러면 내가 한번 이름빨인지 아닌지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에스브이 거래대금 어디가 높은지 내가 볼게요. 비에스브이. 자, 거래대금 제일 높은 거 봐봐. 업비트에서 거래 사십사 퍼센트다. 전 세계 거래량의 사십사 퍼센트가 업비트입니다. 에스브이가 왜 갔겠어? 어? 이거 뭐 해외 코인이고, 어? 그 사람 자기가 사토시라고 외쳐서 갔겠어? 아니야. 이름 이뻐서 갔어. 대한민국 사람들이 이렇게 거래하는 거는 에스브이 이름 이뻐서 갔다. 상승률 삼 등 코인 에스브이 이거 왜 갔냐? 이름 이뻐서 갔다. 저점 다 찍고 있는데 수급이 그냥 여기로 몰렸을 뿐입니다. 수급이 비케가 가니까 어, 어, 무지성 비슷한 거 에스브이 올라갔고, 어, 무지성 골드 갔고 이런 겁니다. 비트코인 골드도 제가 거래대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골드. 이래서 이름빨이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비트코인 골드 업비트에서 거래, 거래 구십일 점 구이 퍼센트, 구십이 퍼센트 업비트에서 거래 이루어지는 김치코인입니다. 자, 이제 아시겠죠? 왜 갔는지. 비골, 비골과 에스브이가 올라간 이유는 이름이 이뻐서 간 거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래서 혹시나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단기 수급이니까 적당히 먹고 나오세요. 제가 보기에는 첫 번째 반등은 이거 떨어진 거 있죠. 이렇게 복구하면 익절하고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익절하고 다른 거 먹던가 안 올라간 거 먹거나 자리 잡은 거 먹거나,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트, 이번에 올라온 알트 유월 십일 있죠. 유월 십일 기준에서 떨궜던 거 복구하면 익절 치고 그 다음에 다른 거 먹고 저점 치고 있는 거 먹고 돌아서 이렇게 쭉쭉쭉 먹고 자리 이뻐지면 그때 이제 풀매수 때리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지금은 이런 것만 짧게 짧게 먹는 소액 단타 시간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런데 중간에 사가지고 거의 올라왔을 때 한 십삼 퍼센트, 십오 퍼센트 수익이거든. 그 정도에서 끊어내야 돼. 익절 짧게 잡아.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 반등이 가장 잘 나오는데 그 첫 번째 반등만 적당히 먹고 추가 파동은 차트 보고 이쁜 애들로 주워가는 걸 전 추천합니다. 자, 그러면 상승률 일 등, 삼 등, 사 등 왜 올라갔는지 다 분석해 드렸고요. 상승률 이 등, 아, 플로우입니다. 플로우는 지속적으로 계속 떨어지다가 그냥 불꽃 반등 쳐줬다. 이런 애들 계속해서 등장할 거다 라고 생각합니다. 플로우 지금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 괜찮네요. 좋네요. 근데 나였으면 안 산다. 지금은 안 산다. 이런 거 무조건 보유자의 영역입니다. 보유자 영역이니까 혹시나 요런 것보담도 나는 어, 이렇게 버티는 애들 중에서 안 올라간 거 요런 거를 진입하는 게 무난하다고 생각합니다. 솔라코인도 반등 다 쳐줬죠. 솔라코인 상승률 오 등인데요. 이미 그 전부터 파동 만들면서 이미 다 올려버렸네. 솔라 올라올 만큼 많이 올라왔네요. 개인적으로 솔라 요까지 올라왔으면 익절 치고 다른 거 사든지 현금으로 바꾸든지 그런 게 제일 무난하게 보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비트코인 캐시 어떻게 보냐고? 나였으면 익절 쳤지. 지금 익절 쳤어. 이거 보고 뭐 무조건 이러고 올라갈 거 생각해? 안 돼. 익절 쳐야 돼. 첫 반등은 센 거 인정이야. 세게 나왔으면 익절 치고 다른 거 사든지 현금 대기하고 다음 보수적인 자리를 잡든지 그래야 됩니다. 이 상승이 영원할 것 같아? 비트코인이 이제 찐반등 나오고 나서 순환매가 조금 더 시작했습니다. 비트코인 아직 안정적이지 않아. 조금 더 좋을 때 그렇게 세게 빵 들어가야지. 지금은 적당히 먹고 적당히 빠지는 이 단타장입니다. 지금 스윙장 아니야. 지금 단타야. 어, 착착착. 그 부분 참고하시고 혹시 매매하실 거면 그렇게 참, 그렇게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요것으로 업비트 랭킹쇼 마무리 짓고요. 그러면 코인덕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었던 코인 목록, 어제 진행했었던 알트코인 전수조사했었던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더 십 퍼센트 익절할까요? 아, 이더 십 퍼센트는 익절할 필요는 없죠. 이더는 뭐 그런 쪽이랑 좀 다른 겁니다. 자, 어제 이쁘다고 했었던 거 모스, 스팀달러, 아이콘, 하이브, 코박, 쿼크체인, 히포그랏인데 왜 코인덕은 모스코인이랑 아이콘을 샀는지 그 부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스코인 왜 샀냐? 한 시간 봉으로 했을 때 첫째, 지금까지 이런 잔상승률, 잔파동이 많았다. 둘째, 상승 이렇게 우상승하면서 ascending triangle 이런 느낌으로 좀, 아니 ascending triangle 아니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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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각수렴으로 그냥 상단 딱 모여가지고 샀다. 이렇게 해서 쏠 것 같아서 샀다. 뭐 확실하죠? 저점 탕탕탕 올리고 고점 탕탕탕 부딪히고 수급 몰리면 올라갔었던 전적이 있으니까 수급 한 번 더 몰리지 않을까 싶어서 잡았고, 익절은 요 정도 한 십 퍼센트 딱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잡아놨습니다. 그래서 모스코인 산 거고요. 그 다음으로 이쁘다고 말했었던 코인이 아이콘이죠. 아이콘 이거는 새벽에 샀습니다. 여기 뚫기 직전에 샀어. 어때요? 얘도 왜 샀냐? 그 전에 살짝 살짝 무빙 보였었는데 저점을 이렇게 탕탕탕 올리는 익, 익, 익 이렇게. 다른 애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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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인데 이걸 본 게 아니라 나는 아이콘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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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있는 횡보 요런 거 하는 거죠. 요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만드는 거라서 저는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진입을 했고 지금 수익 중이고, 얘도 익절 어디다 걸었냐? 여기 고점 한 십 퍼센트 오르면 요쪽쯤에서 그냥 초단타로 익절 걸어놨습니다. 비트코인 상승하는 거 영원히 갈 것 같지 않고 짧게 짧게 그냥 탁 수급 몰리면 그냥 탁 먹고 탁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 개 코인을 샀다. 그럼 나머지 코인은 왜 안 샀느냐? 스팀달러, 하이브 이런 거 보겠습니다. 아, 스팀달러 그때 당시에는 요랬어. 요래가지고 그냥 수급은 있지만 옆으로 가는 친구였어. 내가 산 거는 올라가고 있었던 친구죠. 이 뒷자리가. 얘는 옆으로 가서 안 샀습니다. 얘는 옆으로 가, 옆으로 갔고, 자, 그리고 하이브, 하이브 코인 요랬었죠. 요래가지고 음 이거 하나로 나왔지만 그래도 좀 옆으로 가는 모습 부정적이야. 패스했고요. 코박 토큰. 네, 코박 토큰은 이미 이게 많이 오른 상태에서 저점을 내쳤기 때문에 아 이게 제 기준상 다른 애들과 좀 비슷한 모양새가 아니라 다른 모양새라서 다르게 흘러갈 수 있겠구나 싶어서 패스했고요. 그리고 쿼크체인, 쿼크체인도 이쁘긴 했습니다. 이쁘긴 했는데 어, 그냥 깬또 깬또 똥깬또로 코크도 살만했었는데 너무 많이 사면 개판이니까 두 개만 산다고, 소액으로 두 개만 산다고 코크는 안 샀습니다. 코크도 이쁜 건 맞았어요. 히포크랏, 히포크랏은 개판이죠. 뒤쪽에서 이렇게 무빙 만들어주고 있고 밑에는 콕 찍지는 않았어. 그래서 좋다고는 했습니다. 그래도 이 무빙은 보여줬지만 옆으로만 흐르고 있어가지고 패스했습니다. 옆으로만 흘러. 아시겠죠? 그러면 제가 미니 공식 딜러 정찰련님 감사합니다. 여성분들 미니 살 거면 정찰련님한테 가세요. 구독자요. 자, 그러면 제가 왜 이런 거 샀는지 아시겠죠? 기본적으로 저는 단타 칠 때도 그나마 좀 이쁜 친구, 상승해주는 친구, 상승해주고 있는 친구 중에서도 좀 못 올라간 친구를 이렇게, 이렇게 삽니다. 저도 제가 왜 플로우를 왜 안 사는지 아시겠죠? 플로우 안 산 이유, 이렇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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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 애는 약세니까 안 삽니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 기대하는 거, 아, 저런 걸 웬만하면 음, 웬만하면 이런 거는 안 먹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였으면 씨, 무조건 이, 이 올라가 올라가는 거 더 올라가는 거 올라가는 거 더 올라가는 거 먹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유튜버는 올라가는 것 중에서 이런 거 먹습니다. 그래서 저런 거 샀습니다. 두 개 샀고, 무조건 여러분들 혹시나 단타 치고 싶고 사고 싶을 건데 이런 거 매도 위에다 걸어놔야 됩니다. 여기까지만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딱 딱 그 정도까지만 먹고 그 다음 자리에 더 보수적인 자리에서 좋은 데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가지고 알트코인 관련돼서 이야기 해드렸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한 alt들 여러분들 말씀해 주시면 보도록 하겠습니다.